회사에 입사한 지 딱 2주 됐을 때였어요. 첫 회식이라 긴장도 되고 잘 보여야 한다는 생각에 조심조심 고기도 굽고 분위기만 살피고 있었죠. 근데 그날 제 인생 첫 회식이 지옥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. 술이 한두 잔 오가더니 과장님이 절 보더니 이러더라고요.
야, 신입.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말이 없어?
순간 다들 웃었지만 저는 그냥 아, 이게 회사 문화구나 싶었어요. 그래서 억지로 미소 지으며 대답했죠. 아직 적응 중이라서요. 그랬더니 과장님이 잔을 하나 따라 제 앞에 내밀었습니다.
적응은 술로 하는 거야, 마셔.
저는 술을 못 마셔요. 체질상 한 모금만 마셔도 얼굴이 붉어지고 속이 뒤집히거든요. 그래서 조심스레 말했죠. 죄송합니다. 술은 좀. 그 순간 과장님 얼굴이 싹 굳더니 주변 다 들리게 소리쳤습니다.
요즘 신입들은 진짜 버릇이 없어. 윗사람 술도 안 받아?
순간 공기 싸해지고 다들 눈치 보면서 고기만 뒤집더라고요. 저는 그냥 아무 말 안 했어요. 아, 내가 잘못한 걸까? 싶기도 했죠. 그런데 다음 달 팀장님이 제게 먼저 물으셨어요.
어제 회식 때 분위기 괜찮았어?
순간 고민됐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억지로 술 권유받았고 불편했다고요. 팀장님은 고개만 끄덕이시더니 이렇게 말하셨어요.
그건 그냥 넘어가면 안 되지. 인사팀에 얘기해둘게.
그때까진 진짜 단순히 참고용인 줄 알았어요. 그로부터 일주일 뒤 회사 공지 게시판에 문서 하나가 붙었습니다. 직장 내 음주 강요 관련 경고 조치 안내. 그리고 그 밑에 그 과장 이름이 적혀 있었죠. 팀원들 사이에서 이번엔 진짜 크다는 말이 돌고 과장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요. 그날 오후 과장이 절 따로 부르더니 이러더군요.
야, 너 나한테 그거 왜 보고했냐?
전 침착하게 대답했어요. 보고한 게 아니라 그냥 불편했다고 말씀드린 거예요.
너 그게 회사 생활이냐?
그 말에 웃음이 나오더라고요. 요즘은 그게 회사 생활이죠. 그 순간 뒤에서 들리던 작은 웃음소리들, 팀원들 다 듣고 있었어요. 결국 그 과장은 인사고과 C등급 승진 누락, 회사 내 교육까지 받게 됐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인사팀에서 청렴 서포터즈 제안을 받았죠. 지금 우리 팀 회식요? 무알콜 파티로 바뀌었어요. 그날 이후로 깨달았어요. 요즘은 눈치보다 상식이 더 강한 시대라는 걸요. 부당한 걸 참는 게 예의가 아니에요. 이제는 말하는 사람이 진짜 어른이에요.